방정식 해를 에이비를 할 때, 어, A 더하기 B 구하세요 이랬는데, 일단 분수식이니까 뭐야? 짜증나죠? 뭐 곱해줄까?
양변에 사.
어, 양변에 사 곱해줄게. 쑥, 사를 곱해주면 뭐가 되냐면, 여기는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마팔 됐어? 여기 뭐 곱해줄까? 육. 육 곱해주면 여기 이 남죠? 이엑스. 여기는 삼이지? 봐봐. 잘 봐봐. 여기다 육 곱할 때 이건 저 쓰는 이제 육을 곱해주는데, 일단 삼이지? 그럼 봐봐. 마 삼 와이 마이너스 사지? 그지? 마이너스 삼 다 곱해줄 거냐, 여기다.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지? 는 뭐가 돼? 이에다 팔. 됐어. 자, 한 번만 더 해줍시다. 실수하면 안 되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마 팔. 여기 뭐야? 이엑스, 여기 마이너스 삼 와이는 뭐가 돼? 플러스 십이지? 플러스 십이니까 뭐가 돼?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니까 뭐가 돼? 마사 이렇게 되겠니? 괜찮아? 요 정도 계산 가능해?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십이잖아. 플러스 십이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사잖아. 자, 어? 이거 다 돼 있네? 그냥 빼버리면 되겠네? 수. 빼버리면 뭐가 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이와이니까 이와이 되겠지? 플러스 삼 와이니까 이와이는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니까 마사 이렇게 되네. 와이는 뭐가 돼? 마이. 자, 마이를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요? 그럼 뭐야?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마팔이지? 아니, 아니, 소리. 이엑스, 자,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뭐가 돼? 이엑스 플러스 이는 마팔이네? 얘는 뭐, x는? 마오 이렇게 되겠네. 됐지? 마이너스 오가 돼야 마이너스 십이 돼야 이 더하면 마팔 되잖아. 자, 뭐 구하래? 오, A 더하기 B 구하니까 답이 마칠 이렇게 되겠네.